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플레이해 볼게요. 조라의 마을에서 아직도 놀고 있는데요. 요 아이 지금 챌린지 느낌표가 떴거든요. 그래서 말 한번 걸어볼게요.
야!
폰테라고 하는 아이네요. 뭐야 형아, 이상하게 생긴 얼굴이다.
응?
뭐가 이상해? <laughs> 하일리아인이야? 하일리아인 처음 봤어.
음.
하일리아인이면 저기 멀리서 왔겠네. 그럼 오는 중에 우리 엄마 디메 못 봤어? 엄마가 물 괴물이 폭주한 이후로 안 돌아오고 있어.
음.
뭐 곧 돌아오겠지만. 그러니까 내가 대신 개구리 잡아다 팔아서 돈 벌 거야. 개구리 잡기? 그래. 엄마가 고기 잡으러 가서 안 오니까 내가 대신 고고 개구리를 잡아다 팔아서 돈 벌 거야.
에?
지금 나를 불쌍하다고 생각했지? 그럼 나한테 고고 개구리 기부해줘. 비 오는 날 많이 보이니까.
헤헤.
나한테 고고 개구리를 갖다 줘. 다섯 마리면 돼. 알겠지? 고고 개구리 미니 챌린지 비 때때로 개구리. 자, 개구리 개구리. <laughs> 비 오나 지금? 비 오는 날에 개구리가 많이 잡힌다고 하, 하거든요. 아주 화창하거든요 지금. 아주 하늘이 <laughs> 이렇게 맑을 수가 없네요. 아하, 이렇게 개구리 잡은 적이 있, 있을 것 같거든요. 저의 또 주머니를 한번 열어볼게요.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어딨니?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아! 아! 네 마리! 아, 개구리 한 마리만 더 잡아놨었으면은 바로 클리어 되거든요? 아쉽네요. 오. 그러면 일단 제가 개구리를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고고 개구리가 뭐 이런 뭐 호수나 이런 데 산다고 해가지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여기가 그, 어, 내수산 가는 길에 있는 이게 지금 미카우호거든요. 개구리 여기 있나? <laughs> 있나? 개구리? 헛다리인가? <laughs> 자, 개구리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뛰어다니거든요? 개구리? 잡았다! <laughs> 오케이. 쉽게 잡았죠? <laughs> 제가 지금 고고 개구리를 아주 빠르게 획득했어요. 그래서 다섯 마리 됐거든요. 폰탄, 폰테, 폰테한테 말 걸어볼게요.
Hi.
안녕, 형아.
야.
난 아빠 일 끝나는 거 기다리고 있거든. 개구리 여기 있어.
어.
어, 정말?
그럼 세어볼게.
오.
원, 투, 셋, 넷, 다섯. 오, 진짜로 갖고 왔네. 그럼 답례로 이걸 줄게. 오, 갑오초. 밟아도 꺾이지 않는 굳센 약초. 억세고 달, 탄력 있는 섬유질은 요리에 사용하면 몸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해 방어력이 증가한다. 오, 방어력이 증가하는. 이거 갑오초라고 한대. 못 보던 거라 땄는데 나랑은 안 어울리니까 형아 줄게. <laughs> 오케이, 미니 챌린지 비 때때로 개구리 컴플리트 했네요. 그럼 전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